요즘 이제 뭐 커뮤니티나 아니면 이제 유튜브 같은 데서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체육교사 있잖아요. 청아예고에.
구호동이죠.
청아예고의 체육교사로 있는 구호동이 로건리다. 그리고 그 로건리가 이제 민설아가 말한 오빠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님은?
일단 구호동이 등장하자마자 임팩트를 엄청나게 남겼어요.
예. 네네네.
그러면서 이 인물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음,
구호동이란 인물이 창원 말투를 쓰고 경상도 출신의 청아예고 학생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네. 예. 음,
이런 캐릭터 설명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인물 관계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여기 보면은 기타 인물의 구호동이 있고 바로 옆에 비밀을 품은 사람들의 로건리가 이제 흑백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이것만 봤을 때는 로건리가 구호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
아, 예.
왜냐? 바로 옆에 저렇게 너무 대놓고 이렇게 보여줬다.
<laughs> 예, 예. 예, 예. 아, 보시면은 이제 다른 인물들도 막 가족 관계는 옆에 이렇게 붙여놓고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제 이 구호동도 바로 옆에 로건리가 있는 게 이제 동일 인물이기 때문이다.
네, 구호동이 유동필일 일은 없습니다.
음. 아, 무슨, <laughs> 맞아.
<laughs> 저기 아무리 흑백이 비어있다고 하더라도 구호동은 지금 포지션 자체가 되게 애매해요.
예. 예. 그냥 갑자기 딱 있는 캐릭터죠?
근데 너무 임팩트 있게 등장했단 말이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구호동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드러날 것 같은데, 구호동이 로건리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고요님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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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저도 지금 뭐 확신은 할 수 없지만 일단 뭐 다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계시니까 오늘 저는 일단 다른 거는 생각 안 하고 구호동이 로건리다라는 전제를 일단 깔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 네, 그러도록 하죠.
예, 예, 예. 이 전제를 깔고 들어간다면 저는 두 가지 정도 루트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는 민설아와 이제 이 구호동 로건리가 계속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고 요거는 뭐 민설아의 대사로 증명이 됐죠.
네. 네.
있었고 이제 민설아가 청아예고에 들어가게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그러면 구호동도 이제 그거에 맞춰서 뭔가 한국으로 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이제 곁에서 내가 민설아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다.
네.
요런 생각에 청아예고 교사가 되려고 했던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예.
라는 전제가 하나.
예, 이렇게 하는 뭐 가설이 하나 있고, 이제 두 번째는 민설아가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끊겼어요. 그래서 이제 구호동이 무슨 일이 있나 하고 한국으로 찾으러 왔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둘의 관계가 진짜 그렇게 돈독했다면, 예.
돈독했다면, 유대감이 있었다면,
근데 이렇게 한국에 와서 알게 됐거나 아니면 미국에서 알아보거나 해서 기사로 봤을 수도 있지만 민설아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민설아의 죽음에 대해 파헤쳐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아마 제일 처음 떠올렸던 거는 청아예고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민설아가 청아예고로 입학을 하려고 예정이 돼 있었고, 예.
네.
그리고 이 구호동 같은 경우는 만약에 뭐 이 민설아가 죽었다는 걸 미국에서 기사로 봤더라도 뭐 내용 같은 거는 이제 집에서 뭐 자살했다 이런 식으로 나올 테니까 뭐 헤라펠리스 같은 건 전혀 생각을 못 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유일한 단서가 지금 청아예고기 때문에 청아예고의 교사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또 와서 보니까 이런 게 있잖아요. 누가 가장, 예, 민설아의 죽음으로 누가 가장 이득을 봤을까?
이득을 봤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원래는 절대 빠지지 않는 예비 1번. 예비 1번 베로나가 가장 이득을 봤죠?
그렇죠.
만약에 조금 더 조사를 했다면, 아니면 거기서 얘기를 학교에서 들었다면, 그 민설아가 살던 집에 베로나가 이사 왔던 얘기도 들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베로나를 좀 감시하고 있지 않았을까, 학교에서.
그렇죠.
그래서 7화 마지막 장면 보시면은 이제 베로나가 떨어지잖아요.
네.
그것도 구호동에 갑자기 나타나서 바로 낚아채죠.
아, 떨어지자마자 바로 뛰어나와서.
예, 예. 그것도 아마 베로나를 애당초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닐까.
음, 음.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 그럴 가능성이 높네요.
예.
저는 두 번째 의견에 동의를 하는 게, 민설아가 로건리랑 연락을 주고받았다면 저는 메일보다 오히려 교환일기처럼 그 다이어리 그 어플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어. 아, 예.
그거를 공유 클라우드처럼 같이 교환일기를 하지 않았을까.
아, 그 지금 민설아가 써놓은 그 일기장을 공유했다는 말씀이 아니면은 또 다른 거를, 아, 그거를, 예.
네. 그렇죠. 아니요. 그거를 공유를 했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은 심수련은 지금 민설아에 대한 이야기들만 알고 있어요.
예. 네네네.
근데 만약에 이걸 주고받으려면은 교환일기처럼 따로 계정이 있거나 아니면 그 일기를 공유를 했을 가능성이 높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오빠가 알 거다, 뭐 이런 식의 뉘앙스를 풍긴 거다.
네, 그랬을 가능성이 높다.
아, 근데 진짜 그렇다면
여고생이 자신의 일기를 그렇게 함부로 보여줄까요? 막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좀 창피한 내용이 막 오늘 나에게 새 가족이 생겼다, 막 이런 내용 있고.
근데 그거는 굉장히 소중한 기억이라서 오히려 오빠랑만 교환, 왜냐면은 나의 유일한 가족이라고 생각하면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이건 일말의 가능성이니까.
예, 예. 어, 네. 아, 예, 예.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구호동이 로건리가 되려면은 필요한 설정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아, 예.
그 설정 중에 하나가 로건리가 한국으로 들어와서 구호동이 되어서 청아예고에 어쨌든 교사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느 정도의 부가 있어야 되는데, 과연 부모님이 그 부를 도와줬을 가능성이 있을 것이냐?
음.
그거는 아니라고 봤을 때 로건리가 본인 스스로 건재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아, 그렇죠.
그렇다면 저는 로건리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부동산 투자 전문가 존리를 이렇게 모티브로 해온 로건리라는 캐릭터일 가능성이 있다.
조금 모티브로 해온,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그 자신의 부를 축적을 하면서 이걸 베이스로 해서 구호동으로 이제 일을 하며 자신이 아꼈던 동생의 행적을 쫓아가는 그런 역할을 할 것이다.
로건리, 예, 예. 음. 아, 되게 그럴싸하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민설아가 아니라도 굳이 아니라도 한국에 올 이유가 좀 생기네요.
네.
한국의 부동산 시장을 좀 이렇게 투자하려고 왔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거기서 부동산 투자를 하다가 한국 지사로 발령을 받거나 뭐 약간 그런 식으로 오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일을 하는 그 검은 머리, 그러니까 어쨌든 예, 검머외들이 있잖아요.
음, 음. 검머외. 아, 예.
그렇듯이 아마 로건리가 이렇게 들어올 계획이었는데 이게 들어오다 보니까 민설아를 만날 생각이었는데 민설아랑 연락이 안 되니까 민설아를 쫓아가다 보니 청아예고에 당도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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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하나의 설정이 필요한 거는 여기서 구호동은 창원에다가 경상도 말투를 쓴단 말이야.
예. 어, 그렇죠.
그렇다면은 부모님이 경상도 출신이고 이민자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면 경상도 말투와 창원 출신이라는 베이스를 깔 수 있는 설정이 하나 더 필요하다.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만약에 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부동산 이런 회사에 내가 파견이 왔다면 나를 도와주던 같은 뭐 사수나 이제 뭐 예, 예.
네. 네. 아, 그 사람한테 배웠다. 뭐 어쨌든 이 말투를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그 배경이 필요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생각이 나는 게, 지금 심수련이 자신이 부릴 수 있는 어떠한 장기말들을 지금 모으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음, 음. 네. 네. 예, 그렇죠.
그 과정 중에서 만약 로건리가 자신의 동생에게 친모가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 과정에서 이 둘이 접점으로 해가지고 서로를 알아보게 되고 민설아의 복수를 같이 도맡아 한다면, 그렇다면 심수련이 그 가구 회사에서 과거 회사에서 뭐 부동산이라든지 뭐 이런 그 자본을 불려나갈 수 있는 요소가 필요한데, 그게 아무래도 로건리, 그러니까 구호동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음. 왔다, 왔어. 예. 그리고 지금 사실상 주단태도 부동산 투기로 부를 벌고 있는데 이제 예, 예.
그렇죠. 이거를 역전시킬 만한 그런 게 요소가 필요해요.
부동산 전문가 스페셜리스트인 로건리가 이제 심수련한테 붙으면서 주단태가 하려는 모든 일들을 훼방놓을 수도 있죠.
아, 그러면은 그것도 가능하네요. 지금 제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심수련이 오윤희를 자신의 가구회사로 데리고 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가구회사로 데리고 와가지고 일을 해서 쓰기에는 오윤희는 음대고 뭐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만약 비서로 채용을 했다.
예.
그리고 이거를 부동산 시장이나 이런 것들을, 정세나 이런 것들을 살펴볼 사람이 필요한데, 여기서 더욱더 플러스를 하려면은, 플러스 알파가 되려면은 로건리 같은 투자 전문가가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로건리 옆에 오윤희를 붙여서 오윤희가 한국 부동산들에 그래도 밝으니까 같이 다니면서 이야기를, 이렇게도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요?
지금 민설아랑 베로나가 계속 겹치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막 민설아가 한 대사를 그대로 베로나가 애들 앞에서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캐릭터가 겹치는 장면들이 계속 나오는데, 구호동이 학교에서 계속 베로나를 관찰하면서 봤다면 이 베로나 안에서 자기 동생을 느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아, 그렇죠.
그러면서 오히려 처음에는 베로나를 의심했지만, 예, 그 안에서 비춰지는 민설아의 모습 때문에 베로나를 도와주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민설아의 원래 살던 집에 있었다?
알고 보니, 어,
그리고 하면서 엄마랑도 뭔가 접점이, 오윤이랑도 접점이 생기고, 그런 식으로 심수련과 이어진다면, 예, 방금 자님이 말씀하신 그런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겠네요.
생긴다. 충분히 가능하죠. 그렇죠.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전개가 다이나믹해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지금 너무나 큰 부를 가지고 있는 주단태를 무너뜨리려면은 준비가 철저해야 되는데 심수련은 갖고 있는 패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 중에 되게 좋은 조커 같은 그런 패가 생기는 거죠.
그렇죠. 아, 예, 좋습니다. 우리가 이거 그냥 단순하게 구호동이 로건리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 뒤에 전개까지도 좀 생각을 해보게 됐네요.
네.
그러니까 만약 진짜 이런 식으로 간다면 조회수가 폭발하겠죠?
아, 그걸 기대하고 얘기를 한 거긴 한데, 아, 근데 그럴 가능성이 조금 높기는 합니다.
<laughs> 예.
아, 로건리가 구호동이라는 전제 하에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예. 네. 네. 아, 이렇게 갔으면 좋겠네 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오늘 그럼 리뷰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주 성심성의껏 그 밑에 대댓글을 달아드릴 거고요.
네.
예.
다양한 의견 주시면은 저희도 참고해서 여러모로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